크레졸이 전부 떨어져 갖고 다시 사왔습니다. 200ml에 3,500원. 용량도 작아지고 비싸졌죠. 하여튼 이것을 1000배 희석하거나 2000배 희석해도 효과는 뭐 비슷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20리터 조로에 크레졸을 타서 서리태밭 주변에 뿌려주고 오겠습니다. 어제도 크레졸을 달아줬지만은 밭 주변에 일단 뿌려주고 오겠습니다. 그래야지 오늘 비가 또 많이 오면은 고라니 새끼가 또 들어올 가능성이 있죠. 그래서 일단 뿌려주고 오겠습니다. 이것을 서리태 콩 주변에 뿌려주면 안 온다는데 지금 비도 오고 분무기로 전부 뿌리려면 시간이 걸리죠. 그래서 밭 주변만 일단 뿌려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밭 주변에 뿌려주면은 냄새가 엄청나겠죠. 그래서 비가 온다고 해도 냄새가 나기 때문에 쉽게 들어오지는 못할 것으로 생각됩니다.